안녕하세요. 생생정보 아빠맨입니다. 오늘은 김치 이야기입니다. 1년 12달 하루도 빠지지 않고 우리들 밥상에 오르는 음식이 있으니 매우면서도 상큼하게 입맛을 도와주는 바로 김치랍니다. 삼국시대부터 김치를 먹기 시작하였지만 지금같이 빨간 김치, 즉 고추가 들어간 김치는 고추가 우리나라에 전해진 임진왜란 이후라네요. 임진왜란 전까지 그냥 소금에 절인 음식이었죠. 예전에는 김치를 지라고 불렀으며 지금도 전라도 지방에서는 보통의 김치를 지라고 하고 있죠. 무와 배추를 양념하지 않고 통으로 소금에 절여서 묵혀두고 먹는 김치를 짠지라고 하는데 황해도와 함남지방에서는 보통 김치를 짠지라고 한다네요. 우리나라의 김치는 지방에 따라 또 각 가정에 따라 특유한 것이 있어 실로 다양한데 특히 지방에 따른 특색은 고춧가루의 사용량과 젓갈의 종류에 따라 구분되어지죠. 하지만 도로망, 교통수단이 발달하여 전국이 일일 생활권에 들게 되면서 물자의 유동이 빨라진 데다 TV 등 매스컴의 영향으로 각 지역만의 독특한 김치는 지역성을 잃고 조리법이 일반화되어 버렸죠. 김치는 미각, 촉각, 시각은 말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영양학적으로도 식물성과 동물성을 아우러 가진 완전한 영양식품이라 할 수 있죠. 88 서울올림픽 개최 이후 김치는 세계적인 음식으로 각광을 받게 되었고 2001년에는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서 김치가 국제식품으로 공인되어 해외로 수출되었죠. 일본서도 기무치로 표기하여 우리들의 김치를 흉내내어 수출을 꾀하고 있으나 김치의 특성인 발효된 채소가 김치의 독특한 면인데요. 이를 세계가 주목하는 고유한 특성이기도 하지만 아직은 일본 기무치는 발효라는 면에서도 취약하죠. 우리를 따라잡으려는 일본 기무치를 눌러 이기려면 김치 담그는 방법이 너무 복잡하여 외국인들에게는 너무 어려운데요. 쉽게 만들 수 있는 발효채소로 개발하여 김치하면 코리아를 떠올리도록 전문가들의 노력이 앞서야겠죠. 우리나라는 IT 강국만이 아닌 식품에서도 강국이 되는 날을 기약해봅니다.